사람마다 제각기 인생을 살아가는 저마다의 세상이 있습니다. 같은 영화를 보고도 느끼는 바가 다르고 각자가 감명 깊게 본 장면도 다 다릅니다. 다양한 음악들이 있어도 각자가 좋아하는 장르의 음악이 다 다르고 취향도 다 다릅니다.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제각기 보고 듣고 느끼는 점이 다 같지 않고 다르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 되는지 모릅니다. 사람마다 각자에게 주어진 독특한 개성과 장점들을 통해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을 풍성하게 나누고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자신에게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늘 없는 것을 아쉬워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미 주어진 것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함으로 인해 자신에게 이미 허락된 것에 대해 감사하기보다는 없는 것에 대해 만족해하지 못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누가 보기에도 가진 것이 없어 보이고 희망도 없어 보이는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도 오히려 더 밝고 긍정적이며 웃는 낯으로 자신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섬기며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에게 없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고 그가 할 수 있는 섬김과 봉사를 통해 필요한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나눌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돈은 없지만 젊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어서는 젊음은 사라졌어도 경제력이 생기게 됩니다. 어르신분들은 젊을 때가 좋을 때다라고 하지만 젊을 때는 그 말의 뜻을 실감하지 못하고 어서 빨리 불안정한 젊음의 때를 지나 안정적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젊을 때는 돈을 벌기 위해 젊음을 투자하고 나이가 든 후에는 다시 젊어지기 위해 돈을 투자합니다. 좋은 학교를 들어가기 위해 모든 시간과 열정을 쏟지만 막상 입학을 하고 나면 또다시 졸업을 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졸업을 하고 나면 또다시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하기 위해 달리고 취직을 하면 배우자를 만나 결혼을 하기 위해 달립니다.
결혼을 하고 나면 자녀를 낳기 위해 고민하고, 자식을 낳으면 내 집을 장만하기 위해 또 달리고, 내 집을 마련하고 나면 아이를 교육시키는 일로 애를 씁니다. 아이를 키우고 나면 시집 장가를 보내기 위해 노심초사하고, 출가를 시킨 후에는 언제 손주를 품에 안을까 하다가 세월이 다 지나가 버리고 덜컹 병이라도 걸리게 되어 병원 신세를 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달려오던 삶을 잠시 멈추게 되었을 때 비로소 무엇을 위해 그리고 어디를 향해 이렇게 달려왔는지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게 인간입니다. 그동안 나에게 있는 것과 주어진 것에 대해 만족하고 감사함으로 가진 것을 나누며 살아왔는지, 아니면 있는 것에 감사하고 나누며 사는 삶을 살기보다는 늘 없는 것을 더 가지고 더 채우려는 마음으로 달려오느라 주위를 돌아보지 못하고 살았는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나마 그런 시간을 통해 돌이킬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이 주어진다면 그것은 정말 놀랍도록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아름다운 것들이 여러분 안에 넘치도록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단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닌 오히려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들을 더 갖기를 위해 자신에게 있는 것마저도 누리지 못하고 또 필요한 사람에게 전해주지도 못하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삶이 되겠습니까? 옷장 안에 수많은 옷들과 그리고 창고 박스 속에 누군가에게는 귀하고 필요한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옷장 속에서 그리고 창고 속에서 나도 사용하지 않으며 필요한 누군가에게도 나누지 못하여 창고에서 그대로 좀먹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물며 물건도 그럴진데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두신 선하고 착한 일들에 대해 모르고 살아가지 않기를, 그리고 주신 분의 뜻대로 필요한 모든 곳에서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할 때 살아있는 마음이 드십니까? 어떤 일을 하실 때 기쁘고 보람을 느끼시는지요? 그리고 어떤 일에 자꾸 마음이 쓰이고 생각이 나시는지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심어두신 그 일을 할 때 가장 기쁘고 즐겁습니다. 힘들더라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어떤 시련이 와도 그 일을 그만둘 수가 없는 그 무언가를 사랑하는 여러분 안에서 찾고 발견하게 되시기를, 그래서 진정한 가치에 사로잡힌 사명을 향해 삶을 드리는 일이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